안녕, 하연튜브티비의 하연이에요. 오늘은 말랑이 영상을 찍어볼 건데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싱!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짠! 제가 돌아왔습니다. 어, 저는 오늘 산 거예요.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택배가 왔어요. 만두 말랑이 대형으로 왔고요. 병아리 말랑, 병아리 귀엽죠? 이거 실제로 매직펜으로 그린 거예요. 한번 이거 만져볼래요? 이건 별 소리 안 나요? 한번 들어보시죠. 에이에스엠알. 그래도 끈적함이 있는데
하나. <laughs> 유튜브 찍어? 우리 앞머리 자르고 오면 안 돼?
아 잠깐만.
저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 중이래.
응. 리뷰 찍고 있어.
짠! 아직 귀엽죠? 이렇게 생겼어요. 한번 만져볼게요. 얘도 에이에스엠알. 제가 앞머리를 자르러 가야 돼서 엄, 저는 엄마 미용실로 갈 거예요. 안녕. 먹을게. 여기 있지. 그냥 이게 슬라임 같은데 왜 남들은 여기다가도 표정을 그려볼까요? 잠시만요. 네임펜 갖고 올게요. 잠깐만요. 네임펜, 네임펜.
네임펜 뭐 하려고?
어, 만두말랑이에다 표정 그릴래.
하지 마.
표정 그릴 거예요.
원래 그렇게 해?
어!
진짜?
네임펜 그리고 왔습니다.
에이, 만두의 표정 그림 만두 안 같다.
해봐 한번. 어차피 또 하나
짠! 이렇게 웃는 얼굴을 그려봤는데요. 이게 번지면 안 돼서. 짠! 짠! 이름을 뭐라고 지을까요? 여러분들이 이름을 댓글에 남겨주세요. 이름.
만두 말랑이니까 음, 만, 만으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. 만, 만쿵이? 심쿵한 다들 아시죠? 이렇게 만지면 그 달라붙는 거. 쿵, 심쿵만의 쿵을 해서 이름 만쿵이라고 지을게요. 얘는. 얘도 특별한 좀 끈적이라고 지을게요. 얘 끈적끈적해서 여기 겉에 안 끈적가지고 여기 이렇게 눌렀다가 소리가 되게 촉감이 예뻐서 얘 바나나 색깔. 근데 이거 불량품인 거예요. 원래 이렇게 쫙 펴졌는데 저는 이렇게 쫙 구부러져요. 음. 그럼 여기서 끝낼게요. 모두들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사랑해요. 안녕.